오억? 육억 팔천 메소가 생겼어 벌써. 열. 바로 법지를 뽑아보죠. 일단 한 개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갈게요 바로. 루미너스 첫 줄 벞지 오십 퍼센트 갈게요. 아니, 소리가 안 나 이거. <laughs> 소리가 안 나. 야, 이거 비싸네 은근히. 아, 나 쉬운 줄 알았는데 이거 신궁에서 돈 안, 안 옮겼으면 컨텐츠 못할 뻔했다 오늘. 아, 아드, 아, 아드는 필요 없잖아 지금. 아, 아, 근데 나 지금 벞지 뽑고 싶다 벞지. 아, 진짜 안 뜬다. 지금 제가 아메액템이 없으니까 아획을 할게요. 아드가 저번에 좋다고 들었거든요. 저도 아드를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코잼도 잘 뜨니까 더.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일반 서버, 일반 서버 옵션이잖아요, 이거. 와. 십 레벨마다 공격력 일 증가하는 거야. 와, 나 더럽게 안 뜨네, 이거 진짜. 벞지 오십 퍼센트 제발. 아, 이러면 안 돼. 벞지, 그러니까 벞지 잘 뜬다고 들었는데? 벞지 진짜 잘 뜬다고 들었는데? 이게 마지막, <gasps> 야, 이게 마지막이구나. 아, 제발, 제발, 제발. 온세님 벞지 띄울 때 오십억 썼어요? 마지막 한 개. 아, 제발. 가자. 그냥 아드에 만족하려 해야 되나요? 그래, 코잼이 더 잘 뜨겠네. 스펙업 잘 되겠네. 아휴, 젠장맞을. 스세, 아, 한번 오늘 만점 한번 가보죠, 만점. 아, 잠깐만. 아, 야, 씨. 아, 이거 뭐 이래, 아. 아, 텔포가 안 돼, 아. 우와, 진짜, 와, 나 미치겠다. 오, 이거 개꿀팁. 오, 아포칼립스 두 개. 그럼 세 마리 킵, 세 마리 킵. 아, 이거 참. 와! 와! 아, 내려오는 것도 빠르구나. 이놈들이. 아니, 이거 왜 저, 밑, 아래 점프가 안 되냐.
아, 나 진짜. 아. 와, 나 미친. 아, 텔포, 씨. 손 풀렸을 때 바로 가야 돼. 손 풀렸을 때. 이거, 이거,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지금 몇 마리야? 아, 네 마리인가 지금? 다섯 마리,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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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ope.
으. 아, 혈압 올라. 아.
Nope.
아, 야, 뭐하냐.
Nope.
아. 아.
Nope.
아, 뭐, 와. 아, 이럴 거면 패스권으로 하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의 정령 이렇게만 깨져. 폭발의 정령, 맹독의 정령, 혼돈의 정령. 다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사냥으로 바꾸고가 아니라 주간 퀘스트 빨리 깨고 그 여로 이렇게, 여로가 아니라 아르카나 이렇게 깨고 할게요. 그 다음에 메소버리 하고 불귀 돌리고 마무리. 마이링 이십삼 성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이링 이십삼 성 됐다고요? 마이링 이십삼 실합니까? 아, 이십삼 성 하는 사람 또 처음 보네. 오케이, 다섯 배. 코인 백 개 개꿀이다. 와, 다섯 배예요. 경험치가 무슨 오 퍼가 올라? 미친, 대박이다. 아, 가나다님 혼돈 정령이요? 아, 거기 자리가 없나요? 혼돈의 정령 잡기가 힘들어요? 자리 없으면 저 그냥 패스권 쓸게요. 자리 안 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금방 할게요. 와, 몹질량 미쳤다 근데 여기. 와우, 리소네이터 개꿀. 와, 여기 리소네이터 개좋다. 아, 네, 맞아요. 리부트 메소 페널티 때문에 어, 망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거 약간 고민 중이에요. 그때 가가지고 spec up 해야 되는데 메소 딸리면 저도 그거 레벨업 안 하려고요. 빌렸어요, 자리. 이거 이렇게 깨려고. 오? 와, 몽컬. 와. 와, 여기서 몽컬이 또 승기님 덕분에 몽컬 얻었네요, 제가. 심볼 여덟 개나 주네요. 오, 아케인 심볼 아르카나 레벨업. 유부 삼십 분 하고 그 블랙큐브 돌리고 종료할게요. 아드 이십 퍼센트 뛰었는데 확실히 메소가 많다. 메소 오르는 거 한번 보세요.
지렸다. 제 생각엔 이게, 이게 하루 종일 나중에, 나중되면 컨텐츠가 메소 수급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때 가서 또 뭔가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아요. 메소 수급하는 건데 조금 병맛을 섞던가 뭔가 섞어야 될 것 같아요. 그니까요. 매화액 좀 빨리 띄우고 싶다. 오늘 좀 떠라. 오늘. 오늘 레전드 한 번도 안 나왔는데 루미너스 영상에서. 제액비가 아, 어, 부캐에 있겠구나. 제액비 주문서가. 와, 이거 저 제액비가 안 나와가지고 못 쓰고 있었거든요. 이따가 부캐 한번 돌아가 봐야겠다. 와, 이거 끼면 육십육만 스공 증가다. 우와, 부럽다. 이거 갖고 싶다. 나 왜 경험치가 벌써 삼십 퍼센트야? 뭐 있다고? 이제 메소 줍고 종료할게요. 이거 메소가 일억 사천 일사일 하나 둘, 셋. 일단은 어빌부터 돌려볼게요. 어빌부터 법지를 뽑아야 됐잖아요. 제가 법지 한번 가볼게요. 제발. 아, 뭐야 이거 아니잖아. 가자. 아, 쓰레기 나왔다. 실블링부터 갈게요. 실블링, 실블링 불큐. 레전더리 가자. 아, 자 가자. 엠블렘 레전더리 가자. 그 다음 보조무기 갈게요. 마지막으로. 어? 아, 아, 나 이거 마력이었으면 대박이었는데. 아, 아, 블랙큐브 하나 더 질러. 마지막 심블링 레전더리 테네링에다가 애잠. 나이스. 아, 장큐 한번 발라주고. 아, 오! 인투 육 퍼센트. 이렇게 하고 템 공개하고 끄, 독하고 끄겠습니다. 아, 네, 우성님도 들어가세요. 우유유님은 또 운 좋게 아르카나 캐릭터들이 다 기동성이 좋아요. 아, 법사를 싫어하시나 보다. 별로, 별로 안 좋아하시나 보다. 아, 네, 순애님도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세요. 무기 찍었나? 무기랑 상의, 신발. 아, 스펙업을 못해가지고 아쉽다. 진짜 아쉽다, 아쉬워. 스공이 삼백오십오만 오천오백십오. 자복부 스공. 저는 이제 모기 잡으러 가겠습니다. 모기. 아, 모기가 아까부터 앞에서 알짱거리네.
끝.